하지만 조건이 정말 좋은 곳에서는 이 아이폰 카메라 역시 쓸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일상생활 촬영하는 정도, 그리고 간편하게 촬영하는 정도 생각하신다면 이 아이폰 카메라를 미러리스 카메라가 따라갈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쨈테크 스튜디오의 잼입니다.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아이폰 십삼 프로 각각의 화질들을 비교한 영상을 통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이 링크 통해 보고 오신다면 오늘 영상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구매했던 이 아이폰 십삼 프로와 함께 제가 촬영하고 있는 미러리스 카메라 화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아이폰 십삼 프로 카메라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또 이 미러리스 카메라와 비교할 수 있을 만큼 좋아졌는지, 그리고 이 카메라를 통해서 어떤 상업적인 활동도 할 수 있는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서는 극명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아이폰은 대비가 너무 심하게 표현되는 느낌이 아주 강했지만 미러리스는 그런 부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색감에서도 아이폰은 뭔가 더 찐득한 색을 보여주며 사실과는 조금 동떨어진 색감을 보여줬다면 미러리스는 사실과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될 색감을 보여주었습니다. 게다가 미러리스는 렌즈의 역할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보케도 아주 자연스럽고 훌륭해서 미러리스가 얼마나 좋은지 확실하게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야외 촬영입니다. 전체적인 느낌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비가 세거나 그런 부분 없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색감 역시 너무나 튀지 않고 굉장히 햇빛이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굉장히 소프트하다는 느낌을 주는 어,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아이폰은 확실히 색감이 더 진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비 자체가 역시나 강하게 있어서 그런지 사물 자체가 또렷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또한 여기서 조금 갈리는 게 먼 거리를 촬영해서 그런지 화질적인 측면에서 아이폰이 조금 더 안 좋게 보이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이폰은 역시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들리는 정도를 너무 잘 잡아줘서 거의 흔들리지 않고 뭐 짐벌을 사용한다라고 느껴질 만큼 너무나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 특유의 진한 색감과 강한 대비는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 흔들림 보정은 역시 압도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러리스는 자체적으로 카메라에 이 흔들림 보정 기능이 있고, 반면 렌즈에는 흔들림 보정 기능이 없어서 그런지 흔들림 정도가 조금 더 또렷하게 보입니다. 아마 흔들림 보정이 있는 렌즈를 사용하면 이것보다 훨씬 자연스러울 수 있다 판단이 되지만 이렇게만 봤을 때는 아이폰이 너무 압도적으로 보입니다.
저조도 환경에서 미러리스는 수동이라서 그런지 명암부가 확실하게 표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밝은 곳은 밝게, 어두운 곳은 어둡게 잘 표현한 반면 아이폰은 자동 노출 보정이 있어서 그런지 그런 부분들은 거의 없이 단순하게 노이즈만 증가하여 오히려 화질에 영향을 주게 되었다 판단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동일한 조건을 주기 위해서 이번에는 미러리스도 한번 자동으로 촬영해 보았습니다. 저조도 자동에서 아이폰은 역시 아쉬운 부분이 남습니다. 아이폰은 강제적으로 모든 밝기를 끌어올려 명암이 분명하지 않아 사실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동시에 노이즈도 심해서 그런지 저화질 영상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반면에 미러리스는 여전히 명암부가 확실하고 색감도 훨씬 자연스러웠고 노이즈 억제 능력 역시 훨씬 좋아서 아이폰에 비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준다고 판단이 되네요. 자, 오늘 이렇게 아이폰 십삼 프로와 제가 가지고 있는 소니 알파 세븐 씨 카메라 비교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아이폰 카메라가 정말 좋아졌다고 하지만 여러분도 앞에서 보셨듯이 이 미러리스 카메라, 전문적인 카메라와 비교할 만큼의 화질은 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었다는 느낌도 많이 들었고요. 하지만 조건이 정말 좋은 곳에서는 이 아이폰 카메라 역시 쓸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좀 비교되는 점이 바로 이 소프트웨어 인식하는 정도인데요. 자동으로 인식하는 속도가 사실 미러리스 카메라가 아무리 좋다고 하지만 이 아이폰에 따라오진 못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일상생활 촬영하는 정도, 그리고 간편하게 촬영하는 정도 생각하신다면 이 아이폰 카메라를 미러리스 카메라가 따라갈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간편하게 촬영을 하고 싶으신 분들, 또 유튜브나 아니면 브이로그 같은 정말 심플한 컨텐츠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 아이폰 카메라로 촬영하셔도 정말 충분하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전문적으로 상업적으로 촬영하시는 분들은 단순히 이 아이폰 카메라 하나만으로 촬영하는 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에 반면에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좋은 화질을 보여주고 있지만 간편하게 촬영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건 사실입니다. 기본적인 지식이 있어야지 그만큼 더 좋은 퀄리티를 낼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어, 나 재미삼아 한번 해볼래 라고 하시기에 이 미러리스 카메라 도전하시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런 점들을 참고하셔서 자기의 촬영에 이 아이폰 카메라가 좋을지 또는 이 비싼 미러리스 카메라가 좋을지 이런 점들 잘 비교해 보시면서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드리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잼이었습니다.